여기가 덕구온천입니다. 아, 여기는 등산로. 네, 안녕하세요. 최일순입니다. 오늘은 응봉산 왔습니다. 아, 응봉산 울진군 북면 어, 덕구온천 예, 인접한 응봉산 음, 가려고 왔는데, 어, 현재 시간 열한 시 십 분 어, 응봉산 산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지금 현 위치가 있는 어, 모리재까지가 일 점 삼, 음, 헬기장까지가 일 점 이, 또 헬기장에서 제이 헬기장까지가 일 점 구, 음, 우측 오렌지색으로 해서 아, 왼쪽 노란색으로 하산하겠습니다. 예, 현재 시간 열한 시 십육 분, 예, 시작했습니다. 예, <clears throat> 시작하자마자 아, 이런 또 데크길이 나옵니다. 오늘 날씨는 와, 덥네요. 덥습니다. 오늘 뭐 시간이 여유가 있으니까 다섯 시간, 네, 오늘은 욕심 부리지 않고 시간이 여유가 있으니까 어, 기분 좋게 산책하는 분위기로 다녀올까 합니다. 이렇게. 아, 이 소리는 요즘 뭐 길을 단장한다고 하는가, 하여튼 뭐 제초 사업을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예, 여기는 추억이 어린 곳이에요. 제가 여기 부구, 그때 그 당시에는 울진 원자력 발전소였었는데 한 일 년 동안 어머님하고 살았던, 예, 그런 총각 시절에 어, 그런 경험이 있고, 입구 초입부터 이렇게 소나무들이, 예, 이렇게 끄실려 있는 거 보니까 참 가슴이 아픕니다. 이 나무가 언제 클란가? <laughs> 언제 클란가? 야, 엄청나네, 엄청나.
야. 예, 현재 시간 열한 시 삼십사 분. 어, 산행한 지 한, 한 이십 분 정도 됩니다. 아, 여기서 어, 등산로 입구에서 일 점 삼 먹고요. 응봉산 사 점 사 가야 되고, 어, 원탕 일 점 구. 이제 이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. 갔다가 저렇게 해서 이렇게, 어, 반시계 방향으로, 어, 가볼 겁니다. 지금 여기가 모리재입니다. 모리재 입구에서 지금 일 점 삼 킬로미터 왔고, 모리재에서 제일, 제이 헬기장에서 응봉산 정상 갔다가, 예, 원탕으로 해서, 예, 용소폭포를 해서, 어, 덕구계곡 입구 쪽으로, 어, 오는 것으로 하겠습니다. 아, 어, 앞에 전경은 이렇습니다. 예, 소나무들이 다 불에 타서 이렇게 다 베어져 있고, 그 베어져 있는 나무들은 여기 이렇게 있고, 이렇게 산에 오면 기분이 좋아야 되는데 <laughs> 어찌게 여기는 이렇게 올수록 좀 안타까운 마음입니다. 예. 지금 몇 해 전에 여기 울진 산불이 난 그, 그 모습을 여기서 아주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는데 참 안타까운 마음입니다. 예. 나무들이 다 이렇게. 예. 예, 오십이 분 지금 제일 헬기장 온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모리째에서 일 점 이, 이제 제이 헬기장까지는 일 점 구 킬로미터. 완전 여름이 여름. 막 날파리 대들고 난리 납니다. 여기가 동해안이 왜 이래 덥지? 우리 서산보다가 훨씬 더운 것 같아요. 와, 장난 아니요. 이렇게 올라가는 왼쪽이고 여기가 오른쪽이고, 야, 바람의 방향에 의해서 완전히 극명하게 갈렸네. 와. 네, 현재 시간 열두 시 삼십 분입니다. 한 시간 십오 분 만에 제이 헬기장 왔습니다. 아, 여기서 이제 일 점 삼 킬로미터만 가면은, 어, 정상. 예. 그래도 잠깐 한번 보고 갈까요?
네, 합격이 등산로 입구에서 일 점 삼 킬로미터 모래째 왔고, 거기서 일 점 이 킬로미터 지나서 제이 헬기장, 제일 헬기장, 일 점 구 킬로미터 지나서 지금 현재 제이 헬기장입니다. 한 시간 십오 분 소모되었고요. 어, 응봉산 정상까지가 일 점 삼 킬로미터. 또 열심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내리막길은 이쪽으로 내려올 거예요. 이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원탕 들렸다가 바람을 씻고, 어, 등산로 분기점으로 해서 이렇게 용소폭포 들어 내려오는 것으로 한번 하겠습니다. 아, 음, 한 일 분 쉬었다가, 아, 다시 또 정상, 어, 일 점 삼 킬로미터 남은 정상 또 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날씨가 완빵 덥네요. <laughs> 엄청 더워. 아, 이렇게 계속 산을 보면은 이렇게, 예, 불탄 자국이 역력히 있고요. 조금 더 가다, 아, 좋은 자리 있으면 좀 쉬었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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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, 현재 시간 열두 시 오십육 분입니다. 아, 한 시간 사십오 분 만에, 예, 정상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. 아, 올라오는 내내 <clears throat> 어, 소나무나 이런 것들이 화재에 의해서, 어, 불에 탄 것이 좀 너무나 많이 안타까웠고요. 음, 좀 빨리 좀 회복, 어, 되기를 기원하는, 음, 바람입니다. 이 비석에도 이렇게 조금 좀 닦아냈는데도 이렇게 좀 그 검덩이라고 해야 되나, 예, 그런 게 좀 있는 거 보니까 조금 마음이 좀 좋지는 않습니다. 자, 어, 이렇게 저 바라보면은 저, 예, 바닷가 쪽, 음, 그 다음에 저기 울, 울진 저기 거기까지 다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오케이. 자, 일단 잠깐 쉬었다가 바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응봉산 정상, 예, 보고, 어, 이렇게 그 등산로 입구, 예, 우측에서 앵글을 왔고, 우리는 이제 원탕 방향으로, 어, 예, 하산토록 하겠습니다. 아, 한, 한 시간 반 정도, 예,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. 음, 또 하산길은 조금 더, 어, 짧을 것 같다고 해서 이 원탕 방향 쪽으로 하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정상 찍고 이제 하산합니다. 예, 한 시 오십이 분입니다. 예, 지금 정상 찍고 십팔, 십구 지점 내려와서 지금 포수교, 아, 쪽에 지금, 음, 와 있습니다. 조금 더 가서 원탕, 어, 에서 바람만 담그고 정자, 효자, 샘, 연리지 쪽으로 해서, 어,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날씨가 오늘 엄청 덥네요. 예, 완전 <laughs> 여름 날씨. 그래도 산에 오를 때나 내릴 때나 늘 그렇게 불에 탄 소나무들이 이렇게 많이 있고 쓰러져 있는 소나무들, 음, 얼른 얼른 회복하기를 <laughs> 견디면서 계속 하산길로 접어들겠습니다. 예, 한 시 오십구 분, 예, 원탕에 도착했습니다. 원탕. 예, 덕구온천의 원탕. 아, 원탕이 <clears throat> 도착을 했습니다. 오케이. 예, 현재 시간 두 시 사십구 분, 한 시간 사십 분, 음, 한 시간 두 시 사십구 분입니다. 아, 산행 시작, 어, 한 세 시간 사십 분 만에, 예, 세 시간 사십 분 만에 온천 뒤에 있는 응봉산 어, 산행 다 했습니다. 아, 오르는 내내 좀 어, 소나무들이 불에 많이 탄 것이 보여서 조금 예, 마음 아팠고 했는데, 어, 말이 잘 이렇게 치유돼서 멋진 산으로 또 다시 태어날 수 있도록 하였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산행은 날씨는 좀 더운 것 같았어요. 예, 요가 지금 음, 날씨가 좀 더운 것 같았고, 음, 어, 이, 그러니까 반시계 방향으로 도는 것이 맞겠네요. 예, 반시계 방향. 오를 때는 우측을 해서 내릴 때는 좌측을 해서 그 온천 원탕도 좀 보고 이렇게 하는 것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세 시간 한 오십 분, 네 시간 조금 빠지게 산행했는데, 아, 너무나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